혹시 이번 앨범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 있을까요?
네, 사실 이번에는 저희 온앤오프가 공중파에서 일 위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지난 팔 집 By My Monster 앨범 때 더쇼에서 일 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앞으로 나아가는 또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공중파에서도 일 위를 꼭 목표로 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공중파 일 위 왠지 될 것만 같은데요. 유씨.
저는 개인적인 목표이긴 한데요. 뭔가 항상 컴백을 하고 활동을 할 때마다 열심히만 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가지고 이번 활동에는 즐기면서 무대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즐기면서 꼭 공중파 일 위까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온앤오프 멤버분들 뿐만 아니라 퓨즈까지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활동 계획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혹시 콘서트 같은 계획도 있으신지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볼게요.
어, 이션입니다. 어, 일단 우선 오늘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음악 방송을 통하여 여러 가지 활동을 보여드릴 예정이고 어, 콘서트도 지금 이야기 중에 있습니까? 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가사와 컨셉, 우리 꿈을 쫓는다라는 컨셉이 또, 어, 주를 이루는데요. 온앤오프만의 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승준입니다. 일단 저희 온앤오프의 꿈은 월드 투어를 하는 것입니다. 또 사실 저희가 사실 콘서트도 그렇고 해외를 가본 경력도 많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노력해서 좋은 음악으로 발매하면서 또 많은 팬분들, 해외 팬분들을 만나는 것이 또 온앤오프의 꿈입니다.
네, 우리 일본 투어와 북미 투어를 했지만 월드 투어를 해보고 싶다라고 답변해 주셨고요. 네, 민균 씨.
네, 민균입니다. 어, 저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활동하는 게 제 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god 선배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최근에도 콘서트도 하셨는데 어, 저희도 계속해서 오래, 오래오래 함께 음악하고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만한 네, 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god 선배님처럼 건강하고 오래오래 네, 또 활동하고 싶다라고 민균 씨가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기자님.